하트. 참. 두 분이 뒤에서 다 맞추고 오셨거든요. 참 제가 이렇게 할 것도 없고 너무 흐뭇하고 좋네요. 네. 네. 자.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사이 네? 이거 뭐죠? <laughs> 이거 뭐죠? 네, 등 한번 맞대고. 네, 왼쪽부터, 왼쪽 기자님들이 뭐 우리 감독님의 신발끈을 직접, 네, 이제 갈까요? 왼쪽부터 파이팅 포즈. 왼쪽부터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, 파이팅!
생각에는 늘 그때그때 그 기준이 다른 것 같고 그걸 다시 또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그때그때 내가 내 마음을 흔드는 캐릭터, 내 마음을 흔드는 작품을 만났을 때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번에 유령을 잡아라를 선택하게 된 거는 사실 4년 만에 작품을 하는지도 오랜만에 작품을 한다는 것도 그렇게 크게 인지하지 못한 상태였다고 생각이 드는데 너무너무 읽었을 때 심장을 뛰게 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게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여러의 감정들, 웃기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신나기도 하고 막 뛰기도 하고 달리기도 하고 때려잡기도 하고 주저앉기도 하고 이런 감정의 변화들이 여러 캐릭터와 여러 상황들과 함께 계속 끊임없이 이어지는 그런 이야기 구조가 저는 굉장히 재밌게 느껴졌고 그 안에서 살아 움직이는 유령이를 보면서 아, 내가 이 친구를 이 글 밖으로 끄집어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.